미국인물사 도금시대의 마크 트웨인과 위대한 발명가 에디슨. 도금시대의 마크 트웨인. 마크 트웨인의 본명은 새뮤얼 랭혼 클레멘스이며 미주리 주의 플로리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4살 때 가족이 모두 미시시피 강변의 소도시 해니벌로 이사해서 그곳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는데 12살 때 아버지를 잃은 그는 그때부터 이미 독립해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쇄소 견습공, 식자공을 거쳐 미시시피 강의 수로 안내인이 되었는데 그의 필명인 마크 트웨인은 선원 용어로 안전수역을 나타내는 거리인 두 길을 뜻합니다. 골드러시가 일어나자 그도 서부로 가서 금을 캐며 동시에 신문기자로도 활동했는데 가난으로 힘들었던 생활은 마크 트웨인을 호탕하면서도 재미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당시의 이러한 풍부한 경험은 훗날 그의 창작 활동에 든든한 밑천이 되었는데 1865년에 마크 트웨인은 캘리베러스군의 명물 뛰어오르는 개구리를 발표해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40여 년 동안 많은 장 단편 소설과 정치 평론을 쓰면서 19세기 미국 사실주의 문학을 개척했습니다. 마크 트웨인의 대표작 도금시대. 마크 트웨인의 작품에서 두드러지는 특색은 자본주의 체제의 허위를 날카롭게 풍자하고 19세기 후반 미국의 정치 부패를 거침없이 폭로한 점입니다. 그의 유명한 단편 소설 주지사 경선에서는 미국 선거 활동에서 목적을 위해서라면 더럽고 비열한 수단도 가리지 않는 정치인들의 추악한 얼굴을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1873년에 마크 트웨인은 작가 찰스 더들리 워너와 함께 장편 소설 도금시대를 썼습니다. 이 소설에는 뇌물을 받는 국회의원, 한통속이 되어 폭리를 취하는 정부기관과 금융투기꾼이 국민의 재산을 갈취하려는 사악한 모습을 그려내면서 당시 미국 사회에 만연하던 투기붐을 통렬하게 비난했습니다. 책 제목은 황금시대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데 마크 트웨인은 19세기 후반의 미국 자본주의 번영시대를 도금시대라고 날카로우면서도 재미있게 풍자한 것입니다. 이때부터 도금은 19세기 후반 미국 사회를 상징하는 독특한 표현이 되었습니다.
왕자와 거지.
소설 왕자와 거지는 마크 트웨인의 대표작 중 하나인데 소설 첫 부분에서 작가는 두 주인공의 출신과 생활 환경을 소개합니다. 같은 날 같은 시각에 태어났지만 두 주인공 에드워드와 톰의 운명은 완전히 달랐는데 왕자로 태어난 에드워드는 항상 화려한 옷을 입고 시녀와 경비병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반면에 톰은 남루한 옷차림을 하고 지내며 모든 사람이 본체 만체하는 거지였는데 왕자가 태어나자 전국이 들떠서 밤낮 없이 축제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톰이 태어났을 때에는 집안의 근심과 걱정만 늘어났을 뿐이었는데 거지인 톰과 왕자 에드워드는 우연한 기회에 궁에서 처음 마주쳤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 서로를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두 사람은 상대방의 생활이 몹시 궁금해서 서로 옷을 바꾸어 입고 모험을 시작했는데 톰은 궁궐의 호레오식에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저들은 왜 숨 쉬는 것조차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놔두지 않는 거지?
궁궐 안에서 톰은 정신적으로 혼란스러웠는데 톰은 궁궐에서의 생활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 여러 번 바보 같은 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톰의 바보 같은 소리는 정말로 바보 같은 소리가 아니었는데 그것은 진리였고 때로는 아주 잔혹한 말이었습니다. 한편 줄곧 궁궐에만 있어서 백성의 생활에 대해서는 하나도 알지 못했던 왕자 에드워드는 한순간에 하층 계급으로 전락해 온갖 고생을 했습니다. 남루한 옷차림으로 궁에서 나오자마자 수비병에게 두들겨 맞는 처량한 신세가 된 것으로 아이들은 그를 비웃으며 놀려댔습니다. 그는 자신이 진짜 에드워드 왕자라고 외쳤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고 그럴수록 더욱 미치광이로 몰렸습니다. 에드워드는 부랑자와 거지들 사이에서 왕처럼 굴다가 바보 나라의 미치광이 아들 1세라고 놀림을 받았는데 에드워드는 이렇게 직접 비인간적인 대우를 겪으면서 비참한 삶을 사는 백성의 고통과 슬픔을 가슴 깊이 느꼈습니다. 톰과 에드워드는 가까스로 다시 만났는데 이 무렵 자신이 진짜 왕자라는 에드워드의 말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톰의 도움을 받아 옥새의 행방을 말함으로써 왕자라는 사실이 증명되어 둘은 서로 제자리를 찾아갔는데 훗날 국왕이 된 에드워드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통치를 시작했습니다. 허클베리 핀의 모험. 1844년에 마크 트웨인의 가장 우수한 장편 소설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 세상에 나왔는데 소설 속 주인공 허클베리 핀은 집에서 벗어나 자유를 찾아서 떠돌이 생활을 합니다. 마크 트웨인은 특유의 뛰어난 필체로 미시시피 강의 아름다운 경치를 묘사하고 광활한 미국 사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소설에서 그는 흑인에 대한 깊은 동정심을 표현하며 그들에게 동등한 인격과 고상한 영혼을 부여했습니다. 소설 속 주인공이 구속에서 벗어나 미시시피 강을 따라 여행하는 모습은 서부 개발 시기에 자유와 새로운 삶을 추구하던 미국 노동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19세기 미국인의 민족성과 시대 정신을 강렬하게 표현했는데 웅장한 분위기 속에 참신하면서도 자연스럽고 순박하면서도 활발한 어투로 썼습니다. 마크 트웨인의 이 작품은 미국 사실주의 문학 중 대표작으로 손꼽히는데 마크 트웨인은 미국인에게 강렬한 민주주의 정신과 투쟁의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는 최고의 문학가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의 작품은 미국 현대문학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습니다. 위대한 발명가 에디슨.
에디슨은 1847년 2월 11일에 오하이오 주작은 마을 밀란에서 태어났는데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각각 네덜란드, 스코틀랜드계 미국인이었습니다. 에디슨이 7살 때 아버지가 경영하는 제재소의 운영이 어려워져서 온 가족이 미시간주 포트 휴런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8살 때 에디슨은 학교에 입학했지만 3개월밖에 다니지 못했는데 호기심이 유독 많았던 그는 선생님에게 전능하라는 평가를 받고 퇴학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결혼 전에 교사였던 어머니가 집에서 에디슨에게 배움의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어머니의 훌륭한 교육 방식 덕분에 에디슨은 독서에 강한 흥미를 보였고 8살 때 이미 셰익스피어, 디킨스의 작품뿐 아니라 여러 중요한 역사서적을 탐독했습니다. 힘겨운 어린 시절을 거쳐 전신 기사가 되는 에디슨. 9살 때에는 파커가 쓴 자연과 실험 철학 같이 비교적 어려운 책도 빠른 속도로 읽고 이해할 수 있었고 11살 때에는 집의 지하실에서 첫 번째 실험을 했습니다. 에디슨은 화학 분야에 유독 관심이 많아서 화학약품과 실험도구를 살 돈을 벌기 위해 직접 일을 하기로 해서 12살 때부터 포트 휴런과 디트로이트를 오가는 열차에서 신문을 팔았습니다. 정신없이 뛰어다닌 결과 중고 인쇄기 한 대를 사서 주간 헤럴드라는 신문을 직접 제작했는데 에디슨은 혼자서 취재, 편집, 교정, 인쇄, 발행 등 모든 일을 도맡았습니다. 당시 미국은 남북 전쟁이 한창이었기 때문에 열차에서 그런대로 신문이 잘 팔렸는데 에디슨은 어느 정도 돈을 모으자 열차의 화물칸에 화학 실험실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무 바닥에 인이 떨어져 열차에 화재가 일어나면서 에디슨은 그의 설비와 함께 열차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1862년 8월에 에디슨은 열차 선로에서 한 남자아이를 구해주었는데 이 일에 대해 에디슨이 금전적인 보상을 바라지 않자 기술자인 아이 아버지는 고마운 마음에 자신의 기술인 전신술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에디슨은 1863년에 간선철도 회사에 취직해서 스트래퍼드의 전신기사가 되었고 그 후 1864년부터 1867년까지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중서부 각지에서 전신기사로 일했습니다. 당시에 그는 스트래퍼드, 포트웨인, 인디애나폴리스, 신시내티, 내시빌, 테네시, 멤피스, 루이빌, 휴런 등지를 돌아다녔습니다. 1869년 6월 초 뉴욕으로 온 에디슨에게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는데 회계 사무실의 면접을 기다리던 에디슨은 그 사무실의 전신기가 고장난 사실을 발견하고 뛰어난 기술로 말끔하게 수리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그는 예상한 것보다 훨씬 좋은 일자리를 얻게 되었고 그해 10월에 에디슨은 전신기사 포프와 함께 포프 에디슨 합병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이 회사는 전기공사에 필요한 측정기를 전문으로 판매했는데 이 시기에 에디슨은 주식시세 표시기를 발명해 4만 달러를 벌었으며 밤을 꼬박 새워가며 일했고 능력 있는 조수를 많이 배출했습니다.
그런 한편 그는 당시 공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메리를 만나 그녀와 결혼했는데 그녀는 에디슨의 첫 번째 부인입니다. 1872년에서 1875년까지 에디슨은 이중 전신기, 사중 전신기를 잇따라 발명했고 세계 최초의 영문타자기가 발명되는 과정을 도왔습니다. 멘로파크의 마술사. 1876년 봄 에디슨은 뉴저지의 멘로파크로 옮겼고 이곳에 발명 공장을 지어서 그룹 연구라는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1877년에 에디슨은 벨이 발명한 전화를 개량해서 실제 생활에 사용하다 아주 우연한 계기로 축음기를 발명했습니다. 평소 청력이 나빴던 에디슨은 짧은 바늘로 전화 수화기의 진동을 시험하다가 특이한 현상을 발견했는데 전화 수화기의 진동판에 바늘이 닿으면서 소리의 강약 변화에 따라 규칙적으로 떨렸습니다. 이 현상을 보고 에디슨은 영감이 떠올랐고 이어서 반대로 소리를 복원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소리를 저장할 수 있지 않을까? 등등의 생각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4일 밤을 꼬박 세워서 연구한 끝에 에디슨은 축음기의 도안을 설계했고 1877년 8월 20일에 그는 기계사에게 이 도안을 건네주었습니다. 도안에 따라 만든 축음기가 대중에 공개되었을 때 모두 그토록 간단한 구조가 소리를 낸다는 사실을 쉽게 믿지 못해 에디슨은 발명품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현장에서 직접 시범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축음기의 바늘 위에 붙은 마우스피스에 입을 가까이 대고 동요 몇 소절을 불렀습니다.
메리에게는 어린 양이 있었네.
그러고 나서 에디슨이 원통을 회전시키자 잠시 후에 그 소리가 재생되어 들려왔고 이로써 축음기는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면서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상상력의 관점에서 볼 때 이는 매우 중대한 발명 업적이었는데 당시 사람들은 그를 멘로파크의 마술사라고 불렀습니다. 전기로 불을 밝히다. 전등이 세상에 나오기 전까지 보편적으로 사용된 조명 도구는 램프와 가스등이었지만 이 두 종류의 등은 불이 나기 쉬워서 큰 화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패러데이가 전동기를 발명한 후 과학자들은 온갖 방법을 동원해 안전하면서도 편리한 전등을 발명하는 데 매달렸는데 에디슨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우선 백열등부터 실험을 시작한 그는 내열성이 강한 재료를 유리구에 넣고 전류를 흐르게 하면 열이 발생하며 빛을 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구상을 실현하기 위해 그가 먼저 생각한 재료는 석탄이었는데 탄소 필라멘트를 유리구 안에 넣어보았더니 전류가 흐르자마자 끊어졌습니다. 그는 상황을 검토해본 후 유리구 안에 있는 공기가 원인이라는 것을 파악해 진공펌프를 이용해 유리구 안의 공기를 최대한 뽑고 나서 전류가 흐르게 하자 마침내 불이 들어왔지만 등은 8분 후에 꺼졌습니다. 이 실험 결과로 에디슨은 백열등을 밝히는데 유리구 안을 진공 상태로 만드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관건은 탄소 필라멘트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떤 내열 재료를 써야 좋을까? 에디슨은 여러 가지로 궁리한 끝에 녹는 점이 가장 높고 내열성이 강한 백금을 생각해냈습니다. 에디슨과 조수들은 백금으로 수차례 실험을 해보았는데 백금을 사용하자 불이 들어오는 시간은 더 길었지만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해서 여전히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그 후 바륨, 티타늄 등 여러 희귀금속을 사용해 보았는데 효과는 생각만큼 좋지 않았는데 에디슨이 자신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적어보았더니 모두 1600여 가지나 되었습니다. 에디슨은 그 모든 내열 재료를 부문별로 나누어 실험하기 시작했는데 실험 결과 필라멘트의 재료로는 백금이 가장 적합해 수명은 2시간 연장되었지만 백금을 재료로 하면 등의 가격이 너무 비쌌습니다. 이 문제로 슬럼프에 빠진 에디슨은 몹시 괴로웠는데 오랜 시간 고민한 끝에 그는 결국 탄소가 가장 수지타산에 잘 맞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면화의 섬유가 목재의 섬유보다 좋다는 것을 알아내서 면사로 탄소 필라멘트로 만들어 실험해보자 결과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에디슨은 이어서 몇 번 연속으로 실험해 보았는데 실험을 진행할수록 전구의 수명은 한 번에 13시간 연장되었고 그 다음에는 45시간에 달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전 세계가 떠들썩했는데 그날 이후 에디슨은 반복해서 실험을 계속하여 대나무 필라멘트 전구를 발명했습니다. 이때부터 집마다 전등을 이용하기 시작했는데 1906년에 에디슨은 텅스텐 필라멘트를 이용해서 전구의 품질을 한 단계 끌어올려 이것이 오늘날까지 계속 이용되고 있는 전구입니다. 1887년에 에디슨은 웨스트 오렌지로 실험실을 옮기고 여러 회사를 설립했는데 이 회사들은 훗날 에디슨 제너럴 일렉트릭으로 합병되었고 바로 지금의 제너럴 일렉트릭입니다. 이후 에디슨은 형광학, 자기섬광법, 축전지, 철도 신호장치에 관심을 기울였고 제1차 세계대전 당시에 에디슨은 어뢰 기계장치, 화염방사기, 잠망경을 개발했습니다. 1929년 10월 21일 전등 발명 50주년을 맞아 에디슨을 위한 성대한 기념식이 열렸는데 퀴리 부인 등 유명한 과학자가 모인 그 자리에서 에디슨은 답사를 하다가 너무 흥분한 나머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이때부터 그는 건강이 악화되어 1831년 10월 18일 인류를 위해 위대한 공헌을 한 과학자는 84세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늘 미국 인물사는 도금시대의 마크 트웨인과 위대한 발명가 에디슨이었습니다.